감토리의 할로윈. 안녕하세요, 감토리입니다. 오늘은 또 다시 돌아온 의지의 히어로를 플레이해 볼 건데요. 이번에 제가 업데이트 됐다는 사실을 알고 할로윈 특집으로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이 맵에 가면 저번에 나왔던 그 해적 맵처럼 이렇게 특별한 상자들이 있는데요. 거기서 특별한 카드들을, 아니, 특별한 캐릭터들을 얻을 수 있어요. 여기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여러가지 캐릭터를 얻을 수 있는데요. 제가 이미 한 명을 그 상자 까서 받았어요. 그래서 이걸로 어떤 무기들이 다 새로 생겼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시죠. 제가 여러분들 이거 보여드릴 에너지 하나도 안 쓰고 만들었어요. 이게 얼마나 재밌는데. 아, 뒤에 보면 약간 저승사자 같은 사람이 따돌아오잖아요. 이 사람이 내 위로 올라가서 있으면 그 갈고리를 휘둘리는데요. 그 갈고리 맞으면 제가 죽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가야 된다는 뜻이겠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셨죠? 갈고리 휘듭니다. 정말 무서워요. 자, 일단 얘는 이제 평범하게 도끼를 일단 하나 들고 있어요. 계속 가보면 새로운 무기도 나오겠죠. 자, 근데 계속 도끼가 나오네요. 계속 도끼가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상자 나왔습니다. 아, 근데 공간이 없어요. 아, 너무 아쉽네요. 여러분들이 이 상자들을 얻고 싶으신다면 이 자기 상자를 좀 몇 개 없앤 다음에 그 다음에 상자를 이 맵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새로 나온 무기 바로 뭐였지? 말뚝총입니다. 말뚝을 발사하는 총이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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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또 죽을 뻔했네요. 이 말뚝총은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세 발 쏘는데 데미지가 너무 안 좋아요. 제가 추천드린다면 그냥 도끼로 싸우세요. 우린 도끼 워리어들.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아, 좀 비켜라. 귀신들이 겁나 많죠? 계속 도끼만 나오네요. 다른 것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발. 자, 사라지고. 이게 갈수록 더 빨라져요, 얘가. 그래서 더 빨리 튀어야 된다는 뜻이겠죠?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오! 오, 죽을 뻔. 자, 이렇게 죽어보시고. 자, 상당히 높아요, 현재. 지금이다, 지금이다. 안 돼요. 너무 아깝게. 아, 여러분, 이번엔 제가 상자를 없애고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밤이 돼가고 있어요. 자, 먼저 상자 얘를 하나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얘도 별 필요 없을 테니까 얘도 이렇게 없애버리고, 이제 다시 들어가 봅니다. 에너지 2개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상자 얻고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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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좀 지나갈게요. 되도록이면 뒤에 있는 저승사자 못 따라오게 처음부터 빨리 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귀찮지 않아요. 떨리는 것도 별로 없고. 자, 이렇게 갑니다. 갑니다. 이렇게 상자들도 많아서 돈을 좀 얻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에너지로만 갈 수 있어서 갈 수 있는 횟수가 좀 적다는 거죠. 단점이. 뭐 단점도 있어야겠죠. 장점이 있으면. 갑니다. 안 돼! 어이없는. 마지막 찬스를 갖고 있어요. 자, 감토리 선수 마지막 찬스를 이용하면서 바로 시작해버리기. 저는 풍차가 제일 싫어요. 풍차? 이거 씁시다. 솔직히 여러분한테 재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돈까지, 아니, 실제 돈 아니고 뭐 이런 것까지 쓰면서 해야 됩니다. 이제 상황이 극해요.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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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오, 아슬, 아슬, 아슬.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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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갑니다. 표창 들고, 표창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거 확인할 시간 없으니. 아, 도끼, 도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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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또 풍차. 아, 오늘따라 풍차 너무 많아요. 이 풍차 모습도 달라지고 저기 보름달 보이시죠? 죽을 뻔한 것 같은데, 뭐 이런 아슬아슬한 순간은 의제 히어로에서 매일 있는 일이니까. 네. 자, 도끼. 아, 안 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동영상 보고 다시 재활. 여러분들한테 재미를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이렇게까지 합니다. 아, 빨리 좀 사라져라. 빨리 좀, 빨리 좀, 빨리 좀, 빨리 좀, 빨리 좀, 빨리 광고 좀 사라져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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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나니, 갑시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끝낼 순 없어.